귤입니다. 까면 껍질 나오고 쪼가리, 과육, 전문용어로 펄프, 짜면 해요. 침출수. 귤 하나 깠을 때 나오는 이런 껍질, 펄프, 이런 부산물, 폐기물이 한 십 퍼센트 정도라고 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기준 사만 톤, 코끼리 팔천 마리만큼 나온다는 건데요. 침출수는 악취 저감제, 해충 유인제로 쓸 수 있고 껍질과 펄프는 토양개량제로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요걸로 하면 좋은 게 친환경 소재다 보니까 그전에는 화학제품이란 말이에요. 화학제품을 막 뿌려서 악취를 없애. 그러면은 자연의 부담도 많이 되고 계속 쓰다 보면은 화학제품이니까 아무래도 인체에 해롭거나 환경을 오염시킬 소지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껍질 같은 걸 이용하면은 친환경 소재니까 부담이 적겠죠. 토지 부담도 적고 식물 스트레스 적다 그러고, 악취 저감제나 해충 유인제 같은 경우는 최대 구십구 퍼센트까지 악취가 저감되는 효과가 있었대요. 뭐 거의 다 안 해먹, 그죠? 쓰레기 처리 비용을 줄이고 그걸로 훨씬 더 싸게 좋은 제품을 만들었어. 훌륭하다, 그죠? 근데 왜 이게 규제 개선이냐? 옛날에는 귤 요거 껍질 버리잖아? 이걸로 딴 거 못 만들어요. 왜냐면은 쓰레기잖아. 산업 폐기물로는 비료를 만들 수 없어. 요걸로 해보니까 이렇게 효과가 좋은 거잖아요. 근데 법에서 안 된대. 그러니까 어떻게 했다? 규제 특례를 줘서, 야, 요거 요렇게 요렇게 하니까 쓰레기가 아니고 진짜 쓸만하네. 재료로 한번 써보자. 그래서 그럼 어떻게 해? 법을 어길 수는 없잖아요. 있는 법을 지켜야 되니까 규제 특례를 준 거예요. 그러면은 이 년 동안만 니들이 요거 한번 비료로 만들어서 악취 저감제 만들어서 써봐. 현장에서 써서 문제 없으면 우리 이거 산업 폐기물은 재료로 쓸 수 없다, 이런 규정을 없애자 라고 한 거죠. 이게 조금 좋은 것 같다고 그래 바꿔보자 하고 트렌드라고 법을 바꿨다가 어 이거 좀 아닌 것 같은데 다시 바꾸고 이럴 순 없잖아요. 일정 기간 잠깐만 규제를 풀어봐 준 거죠. 그래서 이제 문제 없다 이러면은 진짜로 그 법 바꾸는 거예요. 감귤 폐기물에 관한 어떤 활용에 대한 법령을 바꾸는 거죠. 훌륭하다.